Honey bunny, why are you walking away? Baby, lost your tongue somewhere, don't know what to say. Stop and run.
안녕, 나 세로이야. 이세로이. 밤밤으로 놀러와.
밤밤으로 놀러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코트! 꽃은 사치다. 꽃이 여기 있는데 어딜 보냐?
꽃은 여기 있지. 야!
<laughs> 한 보따리구만, 한 보따리.
어, 나 짐꾼이야.
<laughs>
오, 장난 아니다.
뭐 먹어볼 테야?
오,
마음껏 담으라오.
오, 씨. 어, 눌러. 우와, 귀여워. 여기 한번 찍어줘. 아담하니 되게 잘 꾸며놨다.
음.
현관을 들어오면 자그맣게 주방이 있어요.
되게 구성이 좋다.
음,
이런 거 후추나 그다음에 설탕, 참기름, 간장 이런 거는 다 있어. 있다고 문자 오더라고. 어, 냄비, 어, 그릇, 그다음 와인잔 있고, 와인 오프너,
음, 오일, 그리고 냄비도 종류별로 쫙 있고, 어, 생일 파티 같은 거 간소하게 하기 좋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이제 여기다가 버리면 될 것 같고, 어, 도마 있고, 거의, 음,
음, 나갈 때 여기에 딱 정리해놓고 나가고. 너무 귀여워서 나는 요렇게 나중에 조금
어, 인테리어 되게 좋다.
음, 인테리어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우리도.
맞지? 어,
그리고 바로 밑에 세탁기도 있어.
음, 어,
좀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여기는 전기렌지.
되게 요리해 먹을 수 있게 딱 구성이 갖춰져 있네.
음. 자, 거기 한번 서볼래?
음. 이게 어울리나?
음. <laughs> 거실에 작은, 아주 작은 거실인데 인테리어가 잘 됐어. <laughs> 아, 형광이 뚜비.
좋구만.
뚜비, 아주 뚜비.
아주 좋아.
응. 이거는 토스트기랑 포트.
음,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있고, 음, 콘센트, 그 다음에 냉장고.
음. <laughs> 헤매는 뚜비. 음. 이런 걸 미닫이문이라고 하나?
음, 이다지면
음, 요렇게.
어, 요리할 때는 닫아놓는 게 좋지. 어, 요리하고 닫아놓고.
음, 요렇게. 딱 열고 가면은 포근한 침실. 아유.
어, 좋다, 야. 되게 푹신푹신하다.
음, 감성 있어.
음, 갬성 있다, 갬성.
어, 감성에 뚜비 뿌리기.
한남동 갬성.
<laughs> 여기 한남동 아니고 마포.
아, 마포. 마포 주먹갈비, 씨.
여기 <laughs> 갈비 골목 있더라, 야.
마포 주먹. 주먹 맞는다. 주먹 맛 좀 볼래?
음, 이 포근한 러그. 음, 빛, 햇살 좋고요.
화장실도 되게 리모델링 한 게 얼마 안 된 것 같아. 되게 깨끗해.
음, 그렇다.
어, 되게 깨끗하다, 야.
음. 샤워 부스.
음,
어, 못 볼 거. 좁지만 괜찮은 듯.
음, 음, 너무 괜찮다, 야. 나는, 어, 씨, 나 이런 집 살고 싶다, 야.
음. 돈 많이 벌어. 아, 그리고 커튼을 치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우와, 뭐야?
마포 주먹갈비!
아, 뭐라는지 모르겠고. <laughs> 여기 딱 테라스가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쫙.
딱!
우와.
어?
우와.
갬성 있지?
응. 이, 이건 뭐야? 이건 닭장이야? 원경이장인가? <laughs> 오, 여기 여, 여름에 고기 구워 먹기 진짜 좋겠다.
뭐 가둬놓는 거. 고기 구워 먹는 거.
<laughs> 아, 쟤 왜 자꾸. <laughs>
맛있겠다. 전이다.
전통시장에서 사온 전이랑 떡볶이.
음. 떡볶이.
배고파. 음. 음. 너무 맛있어.
자기가 이세로이라고 했어요. 말이 됩니까 이게? 이세로이씨. <laughs> 뭐야 이거?
뭐냐? 뭐 하세요?
아. 초록이가 초록이를 씻고 있어요. 이 네 개 다. 어우씨. 잘 먹겠습니다.
음,
너 왜 잘 먹겠습니다 안 해?
잘 먹겠습니다. 음.
샤브샤브. 샤브 안 먹기 힘들지?
어, 야, 징이나.
<laughs>
음,
나도 먹어볼게.
음.
음. 좋은 하루. 네가 너무 좋아.
Good morning.
굿모닝.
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 보일러가 너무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서 솔직히 좀 더웠어. 그래서 창문을 좀 열어서 환기도 좀 시키고 했는데도 좀 더워. 어, 덥고 그다음에 어제 이제 명희가 그릇을 하나 깨먹어가지고 어, 이만 원을 배, 배상했어. 싱, 아, 싱크대 같은 경우는 어, 좁아서 어,
좁아. 좁아서 음식하기가 불편해. 근데 내가 이거 깨려고 깬 게 아니라 <laughs> 밭이 너무 좁으니까 접시가 떨어졌어.
응,
그래서 근데 깨졌어 바로.
응, 맞아.
아, 근데 좁.
다행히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음, 좁긴 좁아도 일 박 하는 데는 무리 없지.
음,
어, 일 박 하는 데는 무리 없고, 어, 음, 돈 쪽으로는 한 십일만 원 정도.
음. 맞아. 일 박 하는데 물이 없지.
여기가?
음, 십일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
음,
팔만 몇천 원에서 그 다음에 뭐 청소비 이만 원, 뭐, 뭐, 어, 어, 뭐 이것저것 해서 십일만 몇천 원 이렇게 온 것 같아.
음, 음, 에어비앤비는 청소비를 또 따로 받더라. 음, 그래서 접시값까지 해서 십삼만 <laughs> 내가 겠지만.
어, 나는 솔직히 조금, 어, 어, 나는 솔직히 좀 괜찮다고 생각해. 어차피 날씨만 조금 풀렸다면 밖에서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어, 음, 어, 마당이 너무 커가지고, 어,
어, 맞아. 그게 여름에, 여름 봄쯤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치? 음. 공덕역에 경의중앙선 이쪽에 맛집이랑 hot place 많으니까 서울에서 데이트하거나 뭐 이렇게 친구들끼리 모여서 특별한 날 놀거나 이럴 때 오기 괜찮은 것 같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포트, 뭐 토스트기, 식기류 다 있으니까, 게다가 드럼 세탁기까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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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어, 그래서 어, 여기서 잠깐 생활하기 괜찮은 것 같아. 그- 여기서 딱 진짜 길만 건너가면 원래 이마트 큰 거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기 이마트가 폐쇄됐어요.
어, 어, 이마트 있어, 이마트. 바로 붙어 있어, 그냥.
여기가 폐쇄된지 몰랐는데 와보니까 그 이마트가 이 이마트였어.
음, 음, 맞아.
<laughs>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우리는 가, 가는 날 장날이야, 진짜.
에어비앤비에서 하루 생활해보니까 나름 집 같아서 좋았다.
어, 어, 집 같아서 좋았다.
어. 호텔에서는 좀 답답한 감이 있고 그런데 여기는 딱 다 있으니까 내 집 같아서 좀 편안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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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응.
다음에도, 어, 에어비앤비를 이용해서, 어, 이거 말고 또 다른, 다른 분위기에 이제 있는, 어, 그런 집을 한번 소, 어,
응. 가보도록 할까요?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하죠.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안녕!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I.